이렇게 끼워서 또 이렇게 화보 같은 모습 연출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옆에 쌍으로 레드가 함께 해주고 가시네요. 네. 자, 그러면 저희 대형이 되었으면 정면부터 바라보도록 할까요? 자, 정면부터 가겠습니다. 정면부터. 자, 귀여운 포즈 함께 해주시고요. 네, 정면 카메라 함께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카메라 함께 바라봐 주시고요. 자, 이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한번 포즈 바꿔보도록 할까요? 네, 멋있는 포즈, 안무가 콘서트다운 포즈 보여주시고요. 자, 마지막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자, 오늘 막공입니다. 막공다운 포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막공다운 포즈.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우리 포토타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또 함께.